안녕하십니까. 도시문화 아카데미 도시재생 큐레이터 최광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일산에 있는 킨텍스에 강의를 하러 왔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들려드릴 내용들은 강사들이 타기 좋은 차, 아, 그리고 좋은 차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전기차는 어떤가, 강사들이 타기에는 전기차가 어떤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어, 모르시는 분들한테 좀 설명드리면, 보통 제가 한 달에 강의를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어, 평균 한 칠천에서 한 만 킬로 정도를 주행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분들이 뭐 보통 시내 주행, 출퇴근 주행하시면 음, 뭐 많게는 일 년 정도 안에 타는 거리들을 한 달에 이제 타는 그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는 이제 아우디 큐 세븐이라는 차량을 타고 다녔었어요. 그게 이제 어, 연비가 한 삼 점 오에서 오 정도가 나오는데, 어, 굉장히 많은 또 유류 비용이 들었겠죠. 그런데 최근에 제가 이제 전기차로 딱 오늘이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이제 바꾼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사실 이 전기차를 고민하면서도 어떤 거에 가장 걱정됐던 부분 중에 하나였냐면, 어, 이런 전기차 인프라 시설들이 지역에 내가 특히나 또 이렇게 수도권만 아니라 지역도 제가 다니기 때문에, 어, 특히나 뭐 철원이라던가 동해 아니면 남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역, 지방이라고 불리는 지역에도 가기 때문에 과연 이런 것들이 괜찮을까? 아, 그리고 또 이제 충전 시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혹시나 어떤 부분에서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가졌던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저는 강의를 하는 지역들이 대부분 분석을 해봤어요. 한 삼, 사 년 동안 지역에 어디에서 강의를 했냐. 근데 이제 보통 제가 하는 강의 자체가 도시재생 아니면, 어, 청년 창업, 문화 관련된 강의이고, 이런 것들이 국가기관들과 연계된 강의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 공공시설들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공공시설들 근처에서 진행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거를 제가 이제 분석하게 됩니다. 거의 뭐 한 팔, 구십 퍼센트가 그렇죠. 뭐 대학교에서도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공공이나 대학교에는 이렇게 기초적으로 이렇게 인프라 시설을 갖추게 되어 있고요. 또 특히나 큰 마트나 이런 대형 시설들에는 이제 그런 시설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 불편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선, 자, 옆에 보이시는 이브이 식스라는 차량, 이번 이제 기아 자동차에서 나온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어, 현재 이제 구매해서 타고 다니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렌탈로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탈에서는 뭐 저같이 이런 강사 활동하시는 분한테는 다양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구매랑 좀 다른 차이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 보시는 분들 이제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일단 좀 소개해드리면 충전을 딱 풀로 하면 백 퍼센트 정도 하면 아, 오백 킬로미터 정도 조금 못하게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통 하루에 두 번 정도 충전하거든요. 많이 다닐 때는. 그런데 불편함은 사실 크게 못 느꼈어요. 일단은 제가 안쪽에 들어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음. 어, 딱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 딱 한 달 정도가 탔는데 어느 정도를 탔냐? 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지금 한 달 정도를 탔는데 지금 보시는 키로수가 칠천오백사십이 킬로미터, 네, 칠천이백사십이 킬로미터를 탔어요. 지금 이제 한 달이 좀 안 됐는데, 어, 제가 이제 보통 충전을 할 때 이렇게 고속 충전 시설들이 있는 지역에는, 어, 보통 충전하는데 팔십 퍼센트까지는 굉장히 초고속으로 충전이 돼서 한 삼십 분 이내에 가능하고요. 이제 그 완속이라는 개념과, 음, 급속, 그다음 초고속, 음, 초급속 이렇게 있어요. 물론 이 속도에 따라서 가격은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제가 한, 한 번 충전할 때마다 쓰는 비용들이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이제 진짜 없어서 풀 충전할 때는 완속을 하면 한 이만 원 정도면 또 거의 풀 충전이 될 만큼 사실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달 정도를 다녀보니까, 어, 사실 불편함은 없어요. 특히나 이제 시간 조율만 좀 잘하고, 어, 어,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휴게소 있잖아요. 근데 휴게소에도 이런 시설 되게 잘 돼 있고, 휴게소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급속 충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그 부분 때문에 충전을 물려놓고 화장실 잠깐 들렸다가 간단하게 다가나 커피 같은 걸 즐기고선 돌아오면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을 충전해서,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이동해서 좀 미리 도착한다라고 하면 충전을 물려놓고 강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 사실은 불편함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어떤 부분들이 있냐, 충전 시설들이 근처에 없어서 뭐 이제 충전을 물려놓고선 좀 걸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또 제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긍정적인 측면이 될 수 있는 게 그 지역에 먼저 도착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또한 이렇게 거, 걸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줌으로써 바쁜 일상 속에서 강의를 하시는 강사님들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타의적으로 <laughs> 자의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강사 활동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좋은 이런 하나의 그, 그 차량이 바로 전기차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렇게 서울 권역에서만 활동하시는 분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최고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나 저처럼 이제 전국을 대상으로 다양한 지역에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전기차를 고민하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저처럼 또 도시재생 관련해서 아니면 다양한 분야에서 강의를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강의들을 진행하면서 때로는 이 일반 교통시설이 없는 지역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도 심지어 공공시설들에는, 특히나 대형시설들에는, 그 다음에 이런 시설들에는 보통적으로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가 요즘은 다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아마 강의를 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전국에 많은 강사님들이 또 활동하고 계시는 만큼 어, 이런 부분들에서 한번 좀 도움이 될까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전기차 충전 관련해서도 처음에는 좀 어색한데 굉장히 간단하고요. 심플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살 때 이렇게 공개를 안 하고 지금 공개하는 이유는 한 달 정도 타보고 <laughs> 내가 진짜, 어, 이런 현장에서 활동하는 강사로서 어떻게 팁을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딱 오늘이 한 달째 되는 날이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서, 어, 지금 새롭게 바뀐 차량과 그다음에 후기를 좀 설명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께 이 내용들이 특히나, 어, 강사 활동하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는 주민 출신으로서 전국을 대상으로 강의하는 강사로서 이제 지역에서 도시재생 전문가분들이 다양한 분야도 있지만 이 주민으로서 시작해서 도시재생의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양성하고 육성하는 데 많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오늘도 강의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